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말기암 환자, 대한민국이 사망 선고를 받은 말기암 환자지요. 지금 현재 상태가. 원래 의사가 말기암 환자 진단을 할 때 병, 이 주된 말기암 원인이 뭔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모든 원인은 탄핵 말기암, 인민재판 말기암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인민재판을 묶고 가자는 그 세력은 병의 원인을 진단하지 않고 이 말기암을 고치겠다는 택도 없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미 국회는 탄핵을 시킨 이 국회는 바로 말기암의 주범입니다. 그 말기암의 주범은 문재인 더불어민주당과 그리고 자유한국당 내에 탄핵에 찬성한 공범자들입니다. 여러분, 제가 비유를 할까요? 주인을 쫓아낸 강도 집단이 누굽니까? 문재인 세력이죠. 그 강도 집단의 공범자는 누굽니까? 자유한국당의 탄핵 찬성 배신 세력이죠. 요즘 돌아가니까 가만 보니까 총선과 대선을 강도 집단이 먹느냐, 강도 집단과 공모한 공범자들이 먹느냐, 이런 싸움이 돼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번 총선과 대선은 우리 조원진 대표님이 얘기했지만은, 하셨지만은 문재인과 박근혜, 바로 말기암 환자, 이런 사태를 초래한 세력과 탄핵에 반대하는 세력 박근혜 대통령과의 싸움입니다, 여러분. 자, 국회는 그렇다 치고 지금 대법원이 어떻게 돼갑니까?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 사건 판결도 하고 백년 전쟁 판결도 했는데요.
대법원의 백년전쟁이 뭡니까? 이승만, 박정희를 친미 친일 민족 반역자 조폭으로 이렇게 난도질하고 북한의 교과서에 북한의 사관대로 이렇게 난도질한 백년 전쟁은 누가 제작했죠? 누가 제작했죠? 민족문화연구소에서 제작했죠? 민족문화연구소 임헌영 소장과 함세웅 이사장은 어떤 인물입니까? 이 사람들은 이석기를 석방하고 대법원장 양승태를 구속시키라고 성명까지 낸 이런 자들입니다. 이석기가 누굽니까? 김일성 주체사상을 따르는 자입니까? 태극기와 애국가도 부정한 자입니다. 어디 국불입니까? 통신유류 가스기관 시설을 파괴해가지고 대한민국을 전복하려고 내란 선동한 자입니다. 어떻게 이런 자에게 석방, 무죄 석방을 주장하고 통진당을 해산시키고 이석기를 내란 선동죄로 징역 구 년을 선고한 양승태 대법원장을 구속시키라고 하는 이 민족문화연구소 소장과 이사장이 바로 그 연구소가 제작한 백년전쟁, 이것에 대해서 방송통신위가 제재를 결정했는데 지방법원 고등법원에서 제재를 결정한 그 결정이 적법하다고 했는데 난데없이 대법원에서 그 판결을 파기해가지고 백년전쟁 민족문화연구소 이석기 무죄석방 투쟁하고 양승태 대법원장을 구속하라고 하는 민족문화연구소에 날개를 달아준 대법원 판사들 퇴진하라! 우리는 그야말로 사법부는 우리 법치주의와 자유민주주의의 마지막 보루인 이 대법원만저도 이렇게 난리를 쳤습니다. 대한민국에 어떻게 이승만과 박정희를 갖다가 건국 대통령, 한강의 기적 박정희 대통령, 이걸 민족 반란죄라고 친미 친일 사대주의라고 이렇게 낙인 찍고 대한민국 정통성을 부정한 백년 전쟁의 날개를 달아준 이런 판결은 이게 도대체 북한이 좋아하는, 김정일이가 기뻐하는 이런 엉터리 판결을 하고 있는 이 대법원, 이게 대한민국 대법원입니까? 이제 우리 정신 차려야 됩니다. 강도 집단, 그 강도 집단 주인을 쫓아낸 강도 집단, 그 강도 집단과 공범자가 된 자유한국당 내의 탄핵 찬성 세력들, 우리는 이제 탄핵이냐 아니면 탄핵에 반대하는 세력과의 이 대결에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이제 구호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Free Innocent President 박근혜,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미국 백악관 출입 기자들 앞에서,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는 존 라이트 목사님, 필립 모리스 목사님, 우리 조원진 대표님을 위해서 기도했고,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위해서 기도했고, 박근혜 대통령 영육간의 건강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대한민국의 기독교, 태극기를 들고 있는 대한민국 기독교, 왜 박근혜 대통령 구출에 대해서, 석방에 대해서 말 한마디 못하고 있습니까? 대한민국 기독교는 회개해야 됩니다. 물론 양심 있는 기독교 세력들이 건재하고 있다는 거 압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반대하는 기독교 세력이 엄전하고 있습니다. 태극기를 든 바로 기독교 집단은 눈물로 회개하고 과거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켜야 된다고 이렇게 입에 거품을 물고 막말과 폭언을 퍼부었던 기독교 지도자들은 회개해야 됩니다. 이제 나라를 망치고 있는, 대한민국을 말기암으로 만들고 있는 스텝 다운 문재인, 문재인 타도, 스텝 다운 김정은, 김정은 타도, Mister President, we will do strengthen Korea U S Alliance for freedom to free innocent President 박근혜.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석방 자유를 위해서 트럼프 대통령님, 저희들은 이 자리에서 한미동맹 강화하자! 박근혜 대통령, 문재인 타도, 조국 구속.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을 만듭시다. 함께.